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내고 있겠죠? 어디서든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시월 첫째 주 예배를 시작합니다. 시월의 주제는 제자의 삶 완이에요. 오늘 말씀 제목은 우리를 소중히 여기는 제자예요. 지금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이에요. 준비되었죠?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목소리는 크게, 율동은 신나게 다 함께 화면을 보면서 불러볼까요?
사랑스런 제자가 되고 싶어요. 성령님 함께 하시는 멋진 제자들, 복음을 담대하게 전한 스데반 집사님처럼 예수님 만나 새롭게 된 바울 사도님처럼 사랑으로 섬기고 나는 여인 루디아처럼 예수님 사랑 전하고 나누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가 되고 싶어요. 사랑스런 제자가 되고 싶어요. 성령님 함께 하시는 멋진 제자들, 복음을 담대하게 전한 스데반 예수님 만나 새롭게 된 바울 사도님처럼 사랑으로 섬기고 나는 여인 루디아처럼 예수님 사랑 전하고 나누는 예수님의 멋진 제자가 되고 싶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예배를 위해 정예훈 어린이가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복대교회 아동부와 유년부 친구들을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주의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미운 마음과 생각으로 행동했던 것을 용서해 주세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저희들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가정과 학교에서 가족과 친구들과 선생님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임미랑 전도사님께서 우리를 소중히 여기는 제자 말씀 전해주실 때 귀와 마음을 쫑긋하고 잘 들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코로나로 힘드시고 아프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불쌍히 여겨주시고 고쳐주세요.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저희들도 예전처럼 교회에 모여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저희들을 오늘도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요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또박또박 읽어볼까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고린도 교회에서 매우 시끄럽게 다툼하는 소리가 들려요. 우리 고린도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던 것은 바울 선생님 덕분인 거 몰라요? 우리는 바울 선생님만 따를 거예요. 무슨 소리? 아볼로 선생님이 바울보다 훨씬 더 뛰어나게 말씀을 가르치신다고요. 바울 선생님을 정말 사도라고 할 수 있겠어요? 베드로 선생님 정도는 돼야지요. 당신 의견이 옳다면 우리를 설득해 보세요. 고린도 교인들은 서로 자기 의견이 옳다고 주장하며 논쟁을 벌였어요. 도대체 고린도 교회에 왜 이런 일이 생겨난 걸까요? 사도 바울은 항구 도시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을 머무르며 말씀을 가르쳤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고 교회도 세워졌지요. 고린도 교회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유대인들도 있었고 이방인들도 있었는데 특별히 가장 많은 수를 차지했던 사람들은 그리스인들이었어요. 그들은 생각하는 것을 좋아했고 쾌락을 즐겼으며 또 편을 갈라 서로 논쟁하는 것을 좋아했어요. 부유한 귀족도 있었지만 대부분 가난하고 낮은 계급의 사람들이었어요. 또 자유인과 노예들도 있었어요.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많다 보니 각자 가지고 있던 옛 습관들 때문에 많은 문제가 생겨났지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바울에게 편지를 보내서 교회의 상황을 전하고 궁금한 것을 물었어요.
그 내용을 알아볼까요? 고린도 교회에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여러 가지 도덕적인 문제도 생기고 있었어요. 무엇보다도 심각한 것은 교회 안에 성도들이 서로 편을 나누어 싸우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사람들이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게바파는 베드로파를 말해요. 그리스도파, 이렇게 나누어져 자신의 선생님들이 최고라고 자랑하고 서로 비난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이에 사도 바울은 서둘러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썼어요. 편지 내용은 이랬어요.
이곳은 고린도, 지중해 근처에 있는 여러 지역의 물건과 사람들이 몰려드는 곳이에요. 바울은 이곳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고 마침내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어요. 시간이 흘러 바울은 다른 곳으로 전도 여행을 떠났어요. 그런데 바울에게 슬픈 소식이 들려왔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편을 갈라 서로 다투고 있다는 것이 아니겠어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했어요. 성전은요, 하나님께서 머물러 계시는 곳이에요. 하나님은 그저 건물로 지어진 성전에 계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성도들 안에 사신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모든 성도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기에 더러운 죄를 멀리하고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 하고 분명하게 가르쳐 주었어요. 그래요. 우리 모두는요, 죄를 가지고 태어났지만 예수님을 믿고 그의 피로 죄를 용서받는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머물러 계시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거룩하다는 것은요, 구별되었다는 거예요. 즉 거룩은 죄와 구별되었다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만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존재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 모두가 아주 특별하고 소중한 이유예요. 어디에 사는지 어떤 모습인지 중요하지 않아요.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못하는지, 얼마나 많이 가졌는지 혹은 가지지 못했는지도 상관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에 우리를 특별하고 구별된 거룩한 존재, 즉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하기 위해 스스로 가꾸어야 해요. 마치 내 몸을 깨끗하게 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매일매일 나를 살펴보면서 죄를 회개하고 말씀대로 거룩하게 살아가야 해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인 나를 소중히 여겨야 돼요. 어, 남들하고 비교해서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것, 또 자신감 없는 이런 모습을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을 기뻐하세요. 또한 하나님을 믿는 다른 친구들도요, 소중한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다툼을 일으킨 것은요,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고 무너뜨리는 큰 잘못이었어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신 것처럼 다른 친구들의 마음에도 같은 성령님이 계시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서로 존중하며 소중히 여길 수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할 때 우리로 인해 하나님께서는요, 큰 영광을 받으실 거예요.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떠올리며 전도사님을 따라 이렇게 말해보세요. 준비되었나요? 우리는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우리는 소중하고 특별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모두는 소중하고 특별한 사람이에요. 이 사실을 항상 기억하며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해요. 시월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내기예요. 이번 주 미션은 첫 번째, 오늘 요절 말씀을 매일 읽고 암송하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 몸을 소중히 여기는 것을 실천한 것을 적어보는 거예요. 먼저 하루를 돌아보며 죄를 회개하세요. 그리고 몸에 좋은 음식 먹기, 친구와 가족과 함께 다투지 않기, 서로 존중하고 사랑한다 라고 말하기, 칭찬하기, 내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라고 매일 외치기. 이렇게 우리가 배운 말씀대로 매일 살아내기를 실천해 보세요. 완성한 개수만큼, 실천한 개수만큼 스티커를 붙여도 되고 글로 써도 된답니다. 시월 한 달간 우리 미션을 실천한 친구들에게는요, 열 달란트를 드립니다. 손가락 선교사도 잊지 마세요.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나를 향한 놀라운 사랑. 우리는 죄인, 우리는 죄인, 천국에 갈 수가 없어. 예수님 은혜, 예수님 은혜, 피 흘려 죽으신 사랑. 구원의 선물, 구원의 선물, 예수 믿어 얻을 수 있네. 우리도 전해, 우리도 전해, 예수님을 함께 전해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어린이를 소중히 여기사 제자 삼아주신 하나님 아버지, 빨갛게 사과가 익어가는 아름다운 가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없어 안타깝지만 코스모스, 국화, 맨드라미가 활짝 핀 꽃밭에서 잠언 읽기를 계속하도록 은혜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전도사님을 통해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가르쳐 주셨으니 저희들도 몸과 마음을 성결하게 가꾸는 아동부, 유년부 친구들이 되도록 보살펴 주시기 원합니다. 이 시간 감사한 마음 모아 정성껏 헌금을 드리오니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소중히 사용되게 하시고 서로 도와주고 함께 복음을 전하면서 날마다 새로워지는 유년부, 아동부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거룩한 성전으로 살아가기 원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Psalm one hundred nineteen, one hundred three, and one hundred four.
How sweet are your words to my taste.
My taste. Sweeter than honey to my mouth.
I gain understanding from your precepts.
Therefore, I hate Every wrong path.
I hate every wrong path.
Amen. How sweet, are your words to my taste.
How sweet Sweeter than honey to my mouth.
I gain understanding from your precepts. Therefore, I hate every wrong path.
Amen.
Amen.
나는 정말 실수 많지만 때론 걱정 있지만 나는 실망하지 않아요. 내겐 멋진 비밀이 있죠.
나는 정말 겁도 많지만 때론 꾸중 듣지만 내겐 기쁜 소식 있어요. 난 자랑할래요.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구원했으니. 너도 특별해요. 예수님 너를 사랑하시니. 우린 특별해요. 주님이 우릴 축복했으니.